여기는 이제 130만 원이 올랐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은 벤츠 GLE 차량 관련해가지고 제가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오전 상담을 마치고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생생한 정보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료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바로 한번 보시죠. 이 영상을 보시면 최대 130만원 정도를 세이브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에 대한 팁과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주의사항! 23년식 재고를 꼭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23년식, 24년식으로 나뉘죠. 자, 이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뭐 디자인도 똑같고 달라지는 것도 크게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가격 차이가 최대 130만원까지 난다. 야, 그러면은 무조건 23년식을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가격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봤거든요. 이제 23년식 같은 경우에는 GLE 300D는 1억 1,300만원, 450 같은 경우는 1억 3,300만원, 그리고 450D 쿠페 같은 경우에는 1억 3,700만원, 그리고 24년식으로 넘어오게 되면요, 야, 여기는 이제 100만원이 올랐고, 여기는 이제 130만원이 올랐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140만원이 올랐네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이 23년식 재고를 잡는 게 매우 중요하다. 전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할인 프로모션 또 말씀드려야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벤츠 중에서 할인이 제일 좋은 두 개의 딜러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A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300D는 500만원, 450은 660만원, 450D 쿠페 같은 경우에는 1100만원 가능하시고요. 요건 한 1200만원까지도 딜러가 한번 해보겠다, 뭐 요 정도만 말씀을 하셨는데, 뭐 요거는 일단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B 딜러사 같은 경우에 제휴 수수료 면제가 가능합니다. GLE 300D 같은 경우에 400만원, 450은 500만원, 쿠페는 1000만원 이렇게 가능합니다. 사실상 견적은 비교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두 개를 다 오픈을 해드렸고, 재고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고가 또 이쪽에는 있고 이쪽에는 없고 또 이쪽에는 있고 이쪽에는 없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A 딜러사는 할인율은 높지만 금융사 이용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저금리가 가능한 금융사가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휴 수수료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할인율로 승부를 봐야 되는 딜러사고요. 그리고 B 딜러사 같은 경우는 할인율은 낮지만 제휴 수수료 면제 및 전국 모든 금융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겠죠. 단 요거는 단점이 이제 품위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품위가 빠꾸가 나면은 할인율이 좀 줄을 수도 있다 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스준 같은 경우에는 성공률이 거의 99% 정도 됩니다. 자, 1%에 대한 가능성을 좀 남겨둘게요. <laughs> 자, 재고 현황도 말씀드려야겠죠. 300D 같은 경우에는 23년식은 극소량입니다. 지금 그 제휴 면제되는 B 딜러사 기준에서는요, 한 대 남아있습니다. 블랙 and 브라운 한 대 남아있고, GLE 450D 같은 경우에도 23년식 재고는 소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450D 같은 경우에는 23년식 재고가 여유 있기 때문에 450D를 보셨던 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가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11월, 12월 이제 연말이죠. GLE 클래스 최고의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GLE 관련된 소식을 찍었고요. 제가 다음 주에 벤츠 11월 할인 프로모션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직 취합이 안 돼가지고 취합이 되는 대로 제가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전차종 정리를 한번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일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스준 youtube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요 GLE 차량에 대해서 빠르게 컨택을 하셔가지고 140만원 정도 세이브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보고요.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